아프리카에 이런 속담이 있다. 노인 한 명이 죽으면 도서관 하나가 사라지는 것과 같다. 오랜 세월을 거치며 터득한 지혜와 경험은 그만큼 소중하다. 나는 오늘 어느 평범한 노인에게서 지혜 한 켠을 빌려오려고 한다. 오늘 어떤 요리 보여주실 거세요?
예, 부추전 하겠어요. 이 부추전은 몸에도 좋고 건강에 좋다니까 한번 지져볼까 합니다. 이제 부추는 깨끗이 씻어가지고 오 센티미터 정도 썰어주시고, 애들이 먹을 때는 맵지 않는 고추를 쓰시면 색상을 넣기 위해서 빨간 고추를 넣어주는 거예요. 그리고 양파도 달걀이 싱싱한가 확인한 다음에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버물러주고, 밀가루든지 저 부침가루든지 둘 중에 하나 쓰시면 됩니다. 밀가루에는 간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밀가루를 쓰실 때는 간을 넣으셔야 됩니다. 한 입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해놓은 것도 있고, 이게 크게 하면은 여럿이서 같이 이렇게 뜯어 먹는 그런 것도 있고.
음, 음. 어머니 부추전에는 뭐가 좀 어울릴까요?
막걸리. <laughs>
막걸리 좀 좋아하세요?
막걸리 술 안 먹어요.
언제 끊으셨어요, 어머니?
언제 끄는 게 아니라 애들 아버지 돌아가신 날 그런 계획을 했어요.
응, 응, 음,
내가 술을 먹음으로써 애들 넷을 키워낼 수가 없을 것 같은 생각.
음, 아, 아,
십오 일 만에 애들 아버지가 돌아가셨어.
음,
급성 간암으로.
아,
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 건가를 장사도 했고 식당도 해봤고 요구르트 배달도 했고, 나더러 한번 해보라고 그래서 막내딸은 가까운 쪽에 배달하게 하고, 이제 연영이는 조금 더 멀리, 연종이는 조금 더 멀리, 애들이랑 같이 아침 새벽이면은 다 배달 나가는 거야.
음. 애들이랑 같이? 어,
나중에 알고 보니까 연엽이 그 조그만한 아이가 그 <laughs> 배달하는 게
어, 어, 어.
그 애기가 그러니까 그때가 일곱 살인가 여덟 살 됐을 거라.
어, 어렸네.
어, 근데 그 엄마가 경희 엄마라고 지금도 생각나네. 그 엄마가 미리 나와서 우리가 올 만한 시간이면 미리 나와서 그걸 받아주고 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.
그런 사람이 있었구나.
어, 진짜 그런 사람도 있어요. 맛있어?
네, 맛있어요.
응, 그래. 우리 젓가락 드려. 수고했어요. 예.